안녕하세요, 빽담화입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 찍을 시간이 많지 않아 가지고 뭔가 각 잡고 찍으려니까 계속 이제 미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쩔 수 없이 짬나는 시간이 이렇게 출근하는 시간, 이동하는 시간밖에 없어서 이렇게 차 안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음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좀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는 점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가 새로 생겼어요. 바로 이제 교육 컨텐츠입니다. 교육 컨텐츠. 사실 저는 이제 제 아이들에 대한 사교육을 그렇게 크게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아요. 물론 애들이 이제 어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 머릿속에 있는 강한 생각이 뭐냐면은 할 놈은 하고 안 할 놈은 또 죽어도 안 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제가 힘들게 번 돈을 애들 그 사, 사교육비에 이렇게 꼬라박는 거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학원을 보낸 적이 사실 거의 없어요. 앞으로도 그럴 생각이고. 그런데 요즘 이제 저와 제 아내의 고민이 뭐냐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걱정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최소한의 어떤 그 기초적인 교육조차도 어 못 받고 넘어갈까봐 그게 너무 이제 어 우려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공부를 못 할까봐 이 걱정을 이제 넘어서는 거죠. 뭐냐면은 이게 학교 수업이 안 되니까 이게 정말 최소한의 교육도 이 친구들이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다, 현재가. 뭐 학교에서는 뭐 줌을 통해서도 뭐 하고 뭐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겠지만 집에 있는 애들을 보고 있노라면은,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계속 강구하다가 뭐 학원을 보내볼까, 뭐 학습지를 시켜볼까, 학원은 계속 셧다운이 되니까 교육이 지속성이 계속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습관이 잡히지 않는다라는 문제. 물론 계속 보내도 되지만 코로나에 대한 걱정이 저는 너무 크고, 제 아내랑 합의를 해서 실행을 했던 게 뭐냐면은 문제집을 사주자, 책을 사주자. 사줘봤죠. 됩니까? 나도 안 읽는 책을 초등학교 일 학년, 삼 학년이. 그래서 아, 이것도 좀 한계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학습지를 좀 시켜보자. 근데 학습지는 어쨌든 혼자서 문제를 계속 풀어야 되는데 이 저학년이 그걸 따라가기에는 선생님 도움 없이 뭔가 주변에서 어떤 케어를 받지 않으면은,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학습지가 신문처럼 계속 쌓이거든요.
내 기대처럼 되지 않겠다. 그래서 이런 고민을 계속 하던 와중에 그런 거를 계속 찾고 있었어요. 어쨌든 코로나는 당장 올해 당장 끝날 것 같지도 않고 조금 더 이어지면 이러한 트렌드가 계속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러한 트렌드란 무엇이냐? 밀집된 환경에서 뭔가를 하는 거를 사람들이 썩 선호하지 않는 트렌드가 계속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차피 아, 우리 애들은 오프라인을 통해서 뭔가 얻을 수 있는 거를 계속 고집할 게 아니라, 아, 이제는 온라인에 완전히 좀 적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세대다. 어쩔 수 없이. 그렇다라면은 지금부터 차라리 잘 적응을 해서 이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계속 찾고 있었냐면은, 온라인 교육이 너무 동영상을 통해서 일방적이지 않고 학생으로서 뭔가 피드백도 받을 수가 있고 어떠한 스케줄이 딱 정해져 있어서 자기 주도 학습을 이제 할 수 있게끔 최소한의 학교 공부하듯이 뭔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온라인 교육이 있었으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속 찾았어요. 그런 와중에 딱 제 눈에 들어왔던 게 뭐냐면은 엘리하이입니다. 엘리하이. 이게 유재석 씨가 광고하는 초등 온라인 사교육인데요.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괜찮다라는 생각을 딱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어떤 스케줄이 있다. 이게 뭔가 학교 수업처럼 학원 수업처럼 뭔가 스케줄이 딱 정해져 있고 그거를 이제 따라가면 된다. 이게 일단 가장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선생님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난이도에 따라서. 너무 일방적이지 않아서 괜찮았거든요. 이게 사실 교육이라는 게 선생님과의 궁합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 가르치고 못 가르치고를 떠나서 나랑 맞는 선생님을 일단은 찾을 수 있는 데까지는 골라볼 수가 있다. 그 점도 사실 상당히 좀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가격이죠. 가격. 요즘에 영어학원 하나만 보내도 한 달에 그냥 뭐 이삼십만 원은 쉽게 깨집니다. 근데 계속 그렇게 사교육을 늘려가다 보면은 한 아이한테 들어가는 돈이 오십만 원, 백만 원 쉽게 깨지는데, 저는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애가 셋이에요. 이렇게 사교육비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을 쏟아붓는 그 돈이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차라리 그 돈을 모아서 주식 사주는 게 낫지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고 그걸 또 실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교육비가 어느 정도 이상 들어가는 거를 싫어하고, 근데 이제 이 온라인 교육의 장점은 뭐겠어요? 바로 가격 요소죠. 여러 가지 이제 과목을 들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달 내는 비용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그 정도면은 가격적인 요소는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을 일단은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요소는 브랜드를 굉장히 좀 따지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브랜드를 신뢰하는 편입니다. 큰 회사를 좋아해요. 일단 망하진 않아야 되잖아요. 막 이 년 약정 걸어놨는데 막 일 년 하고 부도나면은 열받잖아요. 그래서 어떤 브랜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살펴보는데, 이 시스템이 너무 괜찮다 싶어서 이제 이걸 도대체 어디서 만들었어? 보니까는 메가스터디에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메가스터디는 어쨌든 사교육 쪽에서는 굉장히 큰 회사고 경험도 많고 또 오래됐기 때문에, 아, 거기에서 또 제가 정말 괜찮다, 회사마저도 괜찮네 생각을 딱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경험을 할 수 없다라면은 뭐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 해당 기업을 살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그냥 느낌은 일단은 주식을 계속 사서 모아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느낌에 일단 주식도 사서 모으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리스크 요인도 좀 사실은 알고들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메가스터디의 리스크 요인은 제가 생각할 때는 뭐냐면은, 일단 뭐 컨텐츠도 좋고 너무나 이제 마케팅적인 부분 이런 것들도 너무나 훌륭하지만 지금 학생 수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시장의 확대가 온라인 사업은 계속 커질 수 있겠지만 그 절대적인 모수인 학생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매년 줄어들고 있다. 뭐 이거는 어쨌든 굉장히 큰 리스크입니다. 교육사업 쪽에 있어서 학생 수가 줄어든다라는 것은 결국 소비자가 줄어든다라는 거고, 소비자가 줄면은 결국 매출이 줄기 때문에 이거는 확장성에 있어서, 성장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약점 중에 하나예요. 이 메가스터디라는 이 기업이 온라인 교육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교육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요. 사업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온라인 교육 쪽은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 괜찮다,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온라인 사업을 결정하게 된 요소, 바로 이 코로나 환경이 당장 끝날 것 같지도 않고 상당 시간 계속 될 것 같다라는 우려 때문에 선택을 한 건데, 반대로 보면은 오프라인 사업은 앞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거다라는 거죠.
물론 온라인 교육에 대한 확장성이 앞으로 계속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 있어서 어떤 축소되는 부분을 어, 충분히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지만, 어찌됐든 저는 이렇게 그냥 제가 경험을 해보고 만족스러운 소비를 했다면은 항상 이 컨텐츠, 이 제품, 이 서비스를 만든 회사는 어딘지, 혹시 상장이 되어 있는지를 어, 꼭 살펴보고 있어요. 습관처럼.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경험을 하는 것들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장기 투자하는데, 그리고 그 기업을 믿고 같이 동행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